경상도 사투리 능력고사요? 그게 뭐야? 니 롯데가. 어가 아닌 거 아니야? 응. 진짜 빙고 되는 것 같은데? 이게 높낮이가 안 들리잖아. 이걸 뭐 들려주던가. 이거 2번 아니면 3번인데. <clears throat> 뜻풀이 중 옳지 못한 것은 개인가? 개냐? 가가가가 도망가 가가가가 까까까까. 이거는 맞아. 이거는 왜냐면은 그 갖고 가 가져가라 할 때 그 가 가 이거 같은데? 몰라. 4번 같아. 아, 나 이거 몰라. 이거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<clears throat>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<laughs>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모르겠어. 이게 뭐야? 네?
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<laughs> 잠깐 다시. <laughs>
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이거 같아. 아닌가? 뭐 먹나? 뭐 먹었니? 경상도에서도 지역마다 또 다르다고요? 그러면 그건 좀 그런데? 뭐 좀 먹었나? 뭐 좀 먹었니? 아가 왜 이리 애변노? <laughs> 애변노? 얘가 왜 이렇게 야위었니? 저는 먹었니? 어. <clears throat> 경상도 사투리 단어가 포함되지 않는 것은 공구지, 찌찌미, 조졌다. 조졌다도 사투리였나? 근데 이건 어떻게 알아? 사투리. 이거 모르지. 찌찌미. 아가 왜 와 그래 깰받노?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꼴받니? 라는 거 아니야? 발가 주차불라. 발로 차버릴까 보다 아니야? 오! 오! 3등급! 오! 오! 오, 이거, 이거 맞췄다. 오, 뭐야, 나 두 개 틀렸다. 쉽네. 조졌다가 표준어예요? <clears throat> 아, 별거 없네. So easy, so easy. 표준어랑 사투리를 다 통달했다고 할 수 있지. 응.